아버지, 이 상자들 뭐예요? 왜 집이 텅 비었어요?
이사 가려고. 그리고 이 집 내가 팔았다. 여러분, 제가 73에 28년 동안 지켜온 집을 하루아침에 팔아버린 이유가 뭘까요? 바로 며칠 전 딸이 가져온 그 서류 한 장 때문이었어요.
아버지, 잠깐 도장만 찍어주세요.
라며 아무것도 아닌 듯 내민 종이. 알고 보니 제 집을 담보로 한 5천만 원 대출 서류더라고요. 제 허락도 없이 제 이름으로 제 집을 담보로 말이에요. 그 순간 느꼈던 배신감. 정말 피가 거꾸로 솟더군요. 평생 야간 경비하며 모은 돈으로 장만한 이 집이 내 노후의 마지막 보루가 순식간에 사라져버린 거예요. 오늘은 이 억울하고 분한 이야기를 끝까지 들려드릴게요. 만약 이런 가족 간의 믿음에 대해 생각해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과연 제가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나는 최만식, 올해 73이다. 28년간 야간 경비로 일했고 퇴직 후엔 새벽 택배 상하차를 하며 살림을 보탰다. 새벽 4시면 어김없이 일어나 물류센터로 향했다. 젊은 친구들 사이에서 허리 굽은 채 박스를 나르던 그 시간들이 지금 생각해보면 그리 나쁘지 않았다. 적어도 그땐 내가 필요한 사람이었으니까. 아내는 지은이가 중학생일 때 세상을 떠났다. 갑작스러운 교통사고였다. 그 뒤로 나 혼자 딸을 키웠다. 새벽에 일하고 와서 미역국을 끓이고 학원 픽업을 다니고 밤늦게 숙제를 봐주었다. 지은이가 대학에 들어갈 때까지 우리 부녀는 서로가 전부였다. 지은이가 태수와 결혼한 건 5년 전이었다. 태수는 괜찮은 청년이었다. 예의도 바르고 지은이를 잘 대해줬다. 손주들이 태어나고 나서는 더욱 바빠졌다. 아침마다 아이들 유치원 준비를 도왔고 오후엔 학원 픽업을 맡았다. 저녁엔 반려견 보리와 산책을 나갔다. 보리는 지은이가 신혼 때 데려온 골든 리트리버였는데 나하고 가장 친했다.
아버지, 오늘도 고생하셨어요.
그때만 해도 지은이는 내가 집에 들어올 때마다 이렇게 말했다. 퇴직금과 적금을 털어 마련한 이 35평 아파트에서 우리는 3대가 함께 사는 따뜻한 가정이었다. 하지만 언제부터인가 집안 공기가 바뀌기 시작했다.
아버지, 회의 있어서요.
반찬은 국물 없는 걸로 부탁해요.
태수가 거실에서 노트북을 펼치며 말했다. 원래 조용했던 우리 집이 화상회의 소리로 시끄러워졌다. 코로나 이후 재택근무가 늘어나면서였다.
아버지 방 홈오피스로 리모델링 해야겠어요.
어느 날 지은이가 설계 도면을 들고 왔다. 도면에는 내 방이 지워져 있었다. 대신 오피스라고 영어로 적혀 있었다. 그날 나는 이 집에서 투명인간이 된 기분이었다. 변화는 점점 노골적이 되었다. 냉장고에 스마트 자물쇠가 달렸다. 아이들 간식 관리용이라고 했지만 내가 밤에 물을 마시려고 해도 열리지 않았다. 냉장고 문에는 아이 간식 구역이라는 스티커까지 붙었다. 거실 소파에 앉아 TV를 보려고 하면
아버지, 아이들 놀이 시간이에요.
라며 채널을 바꿔버렸다. 내가 오랫동안 키우던 화분들은 아이들 안전을 위해서라며 베란다 구석으로 밀려났다. 보리마저 털 알레르기 때문에 산책 시간이 제한되었다.
아버지, 식사는 거실에서 하지 마세요. 아이들 교육에 안 좋아요.
언제부터인가 내 식사 장소까지 지정되었다. 내가 28년간 야간 경비를 서며 지켜낸 이 집에서 나는 점점 작아지고 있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가족 단톡방이었다. 우리 가족 대신 태수지은 패밀리로 바뀐 톡방 이름. 거기서 나는 주로 아버지 픽업 부탁, 아버지 저녁은 간단히 같은 지시사항을 받았다. 그래도 나는 참았다. 가족이니까. 손주들이 예쁘니까. 하지만 그날 밤 모든 게 달라졌다. 내가 정말로 이 집에서 필요 없는 존재가 되었다는 걸 깨달은 그 밤 말이다. 결정타는 은행 전화였다.
안녕하세요. 최만식 고객님, KB은행입니다. 담보대출 최종동의 확인차 연락드렸습니다.
네, 무슨 담보대출이요?
고객님 명의 부동산을 담보로 한 5년 만기 신용대출 말씀입니다. 5천만 원 한도로 신청하신 혹시 기억이 안 나시나요?
전화를 받고 있던 내 손이 떨렸다. 내 집을 내 이름으로? 잠깐, 언제 제가 그런 걸 신청했다고 하셨나요?
일주일 전 인감도장과 함께 서류가 접수되었습니다. 본인 확인차 연락드린 거예요.
나는 급히 전화를 끊고 태수를 찾았다. 거실에서 노트북으로 화상회의를 하고 있던 그에게 다짜고짜 물었다.
너 내 이름으로 대출받았냐?
태수가 당황한 표정으로 회의를 잠시 중단시켰다.
아버님, 잠깐만요. 회의 중이라서.
회의는 나중에 하고 지금 대답해!
지은이가 부엌에서 뛰어나왔다.
아버지, 무슨 일이에요? 왜 그렇게 큰 소리를?
내가 며칠 전에 도장만 찍어달라던 그 서류, 그게 뭐였냐?
지은이와 태수가 눈빛을 주고받았다. 그 순간 나는 모든 걸 알았다.
아버지, 진정하세요. 설명 드릴게요.
지은이가 나를 소파로 이끌었다.
남편 회사에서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자금이 조금 필요해서.
조금? 5천만 원이 조금이냐?
아버님, 저희가 잘 되면 바로 갚을 거예요. 그리고 아버님께도 이익이 될 거고요.
태수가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다.
내 집을 담보로? 내 허락도 받지 않고?
허락은 받았잖아요. 도장 찍어달라고 했을 때.
지은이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졌다.
그게 담보대출 서류라고 했더냐? 단순한 보증서라고 하지 않았더냐?
거실에 침묵이 흘렀다. 태수가 노트북을 덮으며 고개를 숙였다.
죄송합니다, 아버님. 저희가 너무 급해서.
급하면 남의 집을 담보로 잡아도 된다는 거냐? 그것도 몰래?
지은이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다.
아버지, 저희도 방법이 없었어요. 그리고 사실 아버지께서 편하게 지내실 수 있는 실버타운도 알아봤어요. 시설도 좋고, 또래분들도 많고.
편하게?
나는 허탈한 웃음을 터뜨렸다.
나를 실버타운에 보내고 집은 너희가 차지하겠다는 소리구나!
그런 게 아니에요. 아버지를 위해서.
내가 언제 실버타운에 가겠다고 했냐? 내가 언제 이 집이 불편하다고 했냐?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새벽 2시쯤 화장실에 가려고 일어났는데 갑자기 어지럼이 확 몰려왔다. 세상이 빙글빙글 돌면서 바닥이 위로 올라오는 것 같았다.
주방 바닥에 털썩 주저앉았다. 식은땀이 줄줄 흘렀고 가슴이 두근거렸다. 한동안 일어날 수가 없었다. 한참 뒤에 간신히 핸드폰을 꺼내 가족 단톡방에 메시지를 남겼다. 어지럽다. 쓰러졌다. 몇 분 뒤 돌아온 답장은 지은이의 바빠요 이모티콘 하나뿐이었다. 태수는 읽음 표시도 없었다. 결국 나는 벽을 잡고 간신히 일어나 옆집 초인종을 눌렀다. 같은 층에 사는 박 할머니가 잠옷 차림으로 문을 열었다.
어머, 최 씨. 왜 이렇게 안색이?
죄송합니다. 갑자기 어지러워서 119 좀 불러주시겠어요? 응급실에서 링거를 맞으며 천장을 바라보았다. 의사는 스트레스성 어지럼증이라고 했다. 하지만 나는 알고 있었다. 이건 단순한 어지럼증이 아니었다. 내가 이 집에서 보호받아야 할 가족이 아니라 제거해야 할 리스크가 되었다는 깨달음이 준 충격이었다. 새벽 5시가 되어서야 지은이가 병원에 도착했다. 부스스한 머리로 뛰어와 내 손을 잡으며 울먹였다.
아버지, 괜찮으세요? 연락을 못 봤어요.
나는 그 손을 가만히 뿌리쳤다. 이제 됐다. 집에 가자. 그 순간 나는 결심했다. 이 모든 걸 끝내야겠다고. 병원에서 돌아온 다음 날 나는 부동산을 찾았다.
어서 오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집 팔려고 합니다. 급매로 빨리요. 공인중개사가 놀란 표정으로 나를 바라봤다.
아, 네. 그런데 급매로 하시면 시세보다 조금 낮아질 수 있는데.
상관없습니다. 빨리 처리해 주세요. 노후에서 아니다. 돈이 없어서 그것도 아니다. 내 존엄 때문이었다. 28년간 야간 경비를 서며 모은 돈, 퇴직금과 적금까지 털어 마련한 이 집이지만 이제 내가 당당하게 살 수 있는 공간이 아니었다. 며칠 뒤 매수자가 나타났다. 30대 초반으로 보이는 신혼부부였다. 남편은 안경을 쓴 차분한 인상이었고 아내는 배가 조금 불러 있었다.
집이 정말 좋네요. 채광도 좋고, 학군도 괜찮고.
여자가 거실을 둘러보며 환하게 웃었다.
화분들도 많이 키우셨네요. 베란다가 정말 예뻐요.
남편이 내가 오랫동안 갖고 온 화분들을 보며 말했다. 네, 오래 키웠습니다. 나는 씁쓸하게 대답했다. 아이들 안전 때문에 구석으로 밀려났던 그 화분들 말이다.
아버님, 여기서 오래 사셨죠? 행복하셨나요?
여자가 순진하게 물었다. 나는 잠시 말문이 막혔다. 행복했을까? 딸을 키우고 손주들과 놀고 보리와 산책하던 그때는 분명 행복했다. 하지만 최근 몇 년은 글쎄, 네, 좋은 집입니다. 잘 살 수 있을 거예요. 계약이 성사되었다. 잔금은 2주 후에 받기로 했다. 그 사이 나는 남해 바닷가 마을을 다녀왔다. 인터넷으로 찾은 월세집이었다. 30평대 아파트에 익숙했던 몸에는 작았지만 바다가 보이는 작은 원룸이 나쁘지 않았다. 아침마다 선착장까지 걸어가서 커피를 마실 수 있을 것 같았다. 지은 부부는 해외 워케이션을 떠났다.
아버지, 일주일 정도 다녀올게요. 집 잘 부탁해요.
라는 말을 남기고 완벽한 타이밍이었다. 나는 이삿짐 센터를 불렀다. 28년 야간 경비 생활의 소박한 짐들, 아내의 유품 몇 개, 그리고 화분들. 보리는 지은이가 데려갔으니 나 혼자 가면 됐다.
아저씨, 이 짐이 다예요?
이사 기사가 의아해했다. 네, 이게 다입니다. 35평 아파트의 짐치고는 너무 적었을 것이다. 하지만 진짜 내 것은 이게 다였다. 지은 부부가 해외에서 돌아온 날이었다. 공항에서 바로 집으로 왔을 것이다. 여행 가방을 끌고 현관문을 열었을 때 보았을 풍경을 상상해보니 속이 시원했다. 오후 5시쯤 전화가 왔다.
아버지, 집이 왜 이래요? 짐은 다 어디 갔어요?
남해로 이사했다.
뭐라고요? 갑자기 무슨.
갑자기? 너희가 나를 실버타운에 보내려고 했을 때는 갑자기가 아니었냐?
아버지, 제발 집에 오세요. 우리가 잘못했어요. 다시 상의해요.
상의는 끝났다. 그리고 집 팔았다.
전화기 너머로 태수의 목소리가 들렸다.
아버님, 농담이시죠? 집을 어떻게?
농담 아니다. 잔금까지 다 받았다. 새 집주인이 이번 달 말에 들어올 거야.
지은이의 울먹이는 소리가 들렸다.
아버지, 그러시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대출금은 어떻게 하고, 아이들은 어떻게 키우고.
내 힘으로 해결해라. 나는 28년 야간 경비하면서 이 집 마련했다. 너희도 할 수 있을 거다.
아버지,
지은이가 소리쳤다.
왜 이렇게 매정하게.
매정한 건 누구였냐? 나는 조용히 말했다. 내 허락도 없이 집을 담보로 잡고 나를 실버타운에 보내려고 한 건 누구였냐? 전화기 너머 침묵이 흘렀다. 그리고 말이다. 나는 마지막으로 말했다. 앞으로 아버지, 인감은 내가 직접 관리한다. 다시는 몰래 도장 찍어달라고 하지 마라. 그리고 이번 달 말까지 집 다 비워라. 새 사람들 들어온다. 전화를 끊고 남해 바닷가를 바라봤다. 석양이 바다를 붉게 물들이고 있었다. 73년을 살면서 처음으로, 정말 처음으로 내 이름으로만 된 결정을 내렸다. 무서웠지만 후회는 없었다. 남해 바닷가 월세집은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다. 20평 남짓한 원룸이었지만 큰 창으로 보이는 바다가 35평 아파트보다 넓게 느껴졌다. 무엇보다 여기서는 누구의 눈치도 볼 필요가 없었다. 첫날 밤 나는 오랜만에 제대로 된 잠을 잤다. 가족 단톡방 알림음도 없고 새벽의 화상회의 소리에 깰 일도 없었다. 파도 소리만이 밤새 나를 재웠다. 아침 6시에 일어나는 습관은 여전했다. 하지만 이제는 남의 아침 식사를 준비할 필요가 없었다. 나는 여유롭게 커피를 내리고 베란다에서 바다를 바라보며 마셨다. 28년간 야간 경비를 하며 제대로 보지 못했던 일출을 매일 볼 수 있었다. 매일 아침 선착장까지 산책을 나갔다. 20분 거리였는데 아스팔트 대신 흙길을 걷는 기분이 좋았다. 선착장 앞 작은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며 어부들이 배를 끌고 나가는 모습을 지켜봤다.
어르신, 새로 오셨군요.
카페 사장이 말을 걸었다. 네, 서울에서 내려왔습니다.
가족들은 서울에 있고요?
네, 바쁘죠 뭐. 더 이상 묻지 않았다. 시골 사람들의 배려였다. 오후에는 작은 낚싯배를 탔다. 배 임대료는 하루 3만 원.
서울에서 택시비보다 쌌다. 낚시는 서툴렀지만 상관없었다. 중요한 건 물고기가 아니라 시간이었다. 내 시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시간. 한 달쯤 지났을 때 지은이가 찾아왔다.
아버지,
현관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문을 열었더니 눈이 퉁퉁 부은 딸이 서 있었다. 뒤로 태수도 보였다. 왜 왔냐?
아버지, 우리가 너무 잘못했어요. 다시 같이 살면 안 될까요?
지은이가 울먹이며 말했다. 태수도 고개를 숙이고 서 있었다. 집은 어떻게 했냐?
지인 집에서 전세살이하고 있어요. 아이들도 할아버지 찾는다고.
나는 그들을 집 안으로 들였다. 작은 원룸에 세 명이 앉으니 좁았다.
아버지, 정말 미안해요. 저희가 너무 이기적이었어요.
지은이가 연신 고개를 숙였다.
아버님, 죄송합니다. 사업도 정리했습니다. 다시는 그런 일 없을 거예요.
태수도 진심으로 사과했다. 나는 한동안 바다를 바라보다가 입을 열었다. 안 된다.
아버지,
효도는 동정이 아니라 독립이다. 너희 살림은 너희가 꾸려라. 난 내 남은 시간을 최만식으로 산다. 지은이가 더 크게 울기 시작했다.
그럼 아버지는 혼자 어떻게 사세요? 아프시면 어떻게 하고?
나는 73년을 혼자 힘으로 살아왔다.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태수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그래도 가족인데.
가족. 나는 쓴웃음을 지었다. 가족이면 서로를 담보로 잡나? 가족이면 몰래 실버타운을 알아보나? 그들은 더 이상 할 말이 없었다. 저녁이 되어서야 두 사람이 돌아갔다. 지은이는 끝까지 울었고 태수는 계속 고개만 숙이고 있었다. 그들을 배웅하고 나서 나는 처음으로 작은 전기포트를 켰다. 서울에서는 항상 큰 주전자에 온 가족 몫을 끓였는데 이제는 내 몫만 끓이면 됐다. 아무에게도 눈치 보지 않고 끓인 물로 라면을 먹었다. 소박했지만 그릇 바닥이 보일 때까지 내 삶의 맛이 났다. 밤이 되어 베란다에 나가 바다를 바라봤다. 달빛이 파도 위에서 부서지고 있었다. 73년을 살면서 이렇게 평화로운 밤은 처음이었다.
핸드폰을 보니 가족 단톡방에 메시지가 와 있었다. 하지만 더 이상 확인하지 않았다. 대신 핸드폰을 무음으로 바꾸고 서랍에 넣었다. 최만식이라는 이름으로 마침내 내 시간을 살기 시작했다. 솔직히 이제는 저 아이들을 원망하지 않으려 합니다. 배신감은 컸지만 그 아픔 속에서 깨달았거든요. 돈은 다시 모을 수 있지만 깨진 신뢰는 쉽게 돌아오지 않더라고요. 혹시 가족 때문에 속상하신 분들 계시죠? 우리가 베푼 사랑이 당연하게 여겨지고 내 존재가 부담스러워 보일 때의 그 마음. 정말 아프잖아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73살의 남해에서 새로 시작한 삶 완벽하지는 않아요. 가끔 외롭기도 하지만 적어도 여기서는 최만식이라는 이름으로 당당하게 살 수 있거든요. 가족이라는 이름 뒤에 이기심들. 때로는 용기 있게 아니다라고 말해야 합니다. 그게 진짜 사랑일 수도 있어요. 댓글로 여러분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그런 나눔이 우리 모두에게 힘이 되거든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